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포스코홀딩스 데일리 브리핑입니다. 어, 금일 삼십일만 구천오백 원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에 마감을 했습니다. 어, 매도가 매수보다 두 배 가까이 많은 흐름. 우리가 포스코홀딩스는 아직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남아있다라는 것, 바닥권에서 힘겹게 상승 흐름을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 이제 본격적으로 본색을 드러내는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 구간에서 이제 수렴이 만들어지고 있고, 대신증권은 정배열 분산 삼 단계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수렴이라는 게 결국은 방향을 어, 잡게 되는데, 방향을 잡으면 그 방향으로 주가가 이제 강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어, 일단은 수렴에서 고점을 돌파했고요. 여기 고점을 넘어선 흐름이 어, 충분히 이제 이어질 수 있는 부분, 다만 최고가를 넘기기 전에는 이런 식의 수렴의 흐름이 또 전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어제 포스코홀딩스 관련된 주변 여건, 원자재 시황, 리튬 가격, 그리고 관련 종목들의 주가 흐름을 보여드렸는데, 어, 오늘은 순수하게 포스코홀딩스 차트 흐름만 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차트 한번, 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포스코홀딩스는 현재 오 일 전보다 이 점 칠삼 퍼센트 상승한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금일은 기관, 외국인, 외국계 프로그램의 매수가 이어진 모습입니다. 금일 수급 개인만 매도를 하고 있고, 기관의 경우에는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보험, 사모펀드, 기타 법인만 제외하고는 전체, 어, 매수를 했습니다. 일 개월 누적으로는 개인만 사십육만 이천 주 매도를 하고 있고, 육 개월 누적으로 개인만 이십육만 사천 주, 어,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금 아쉬운 건 투신과 연기금의 육십만 주 가까이 매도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수렴에서 이제 수급의 방향성, 주가의 방향성이 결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일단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매수로 전환이 되고 있고 개인의 매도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국 방향성이 정해진 그 구간, 그리고 조금 강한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구간으로 들어서고 있고, 조금 아쉽지만 상승 흐름이 어, 강하지 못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부터 확실하게 방향 전환이, 어, 이어져야 되는 구간입니다. 공매도 현황, 공매도 삼 퍼센트가 나왔고, 어, 대차의 경우에는 이십오만 육천 주 대차가 이어졌습니다. 프로그램은 매수가 이어졌고 육 개월 누적 오십육만 유주가 프로그램 매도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POSCO홀딩스 월봉 차트, 우리가 일 차 상승이 상당히 길게 전개가 됐고요. 어, 그 조정의 흐름 그리고 고점을 돌파하면서 이 차 상승이 전개가 됐습니다. 어, 고가를 넘는, 최고가를 넘는 이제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고요. 자, 근데 이제 그 구간에서 바닥에서 M자형 어, 바닥을 형성을 하고 turnaround가 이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자, 이평선들이 다 밀집해 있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만 넘어서게 되면 흐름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평선을 뛰어넘는 그 상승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 흐름이 강하게 전개되지 못하고 지금, 어, 시간을 끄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다만 이 구간에서 방향성을 위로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완전한 역배열의 흐름에서 지금 이제 이백일 선을 뛰어넘는, 백이십일 선을 뛰어넘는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결국은 이제 완벽한 연장 상승이 진행돼야 되는 구간입니다. 자, 이제, 어, 이평선 이 구간만 뛰어넘게 되면 흐름은 바뀌게 됩니다. 어, 일봉의 모습이고요. 기나긴 하락 흐름, 그리고 천천히 이제 완전한 역배열의 흐름에서 정배열의 흐름을 타고 있고, 지금 잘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한 역배열에서 정배열이 만들어지는 구간, 이 구간에서 고개를 들게 되면 완전한 정배열의 흐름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제 일목표의 흐름이고요. 자, 우리가 이제 일목표 구름대를 통과를 하고 있는 모습, 근데 이제 구름대를 완벽하게 통과하지 못하고 있고 계속해서 구름대 밑으로 들어오나 싶었는데 결국은 방향을 위로 잡으면서 구름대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 구름대를 딛고 서겠다라는 의지로, 어, 보시면 되겠고요. 일봉의 모습입니다. 일봉의 모습에서는 자, 이런 수렴에서 결국 구름대를 딛고 올라가는 재상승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그 구간이고, 여기에서 이제 확실하게 고개를 들게 되면 이런 식의 이제 연장 상승이 전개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기대했던 이런 지지와 저항 사이에서 캔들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어, 다음 추세대 상단까지는 일단은 상승을 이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포스코홀딩스의 경우는요, 수급이 일단은 조금, 어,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자, 잘 보시면 피크에서부터요, 외국인 지분 급격하게 줄어들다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계속 매수를 유지해 오다가 최근에 지금 외국인의 매도가 이어진 모습이고요.
자, 외국인의 이제 매도에서 매수로의 전환이 다시 시작이 되게 되면 완전한 상승 흐름이 전개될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삼십 분 봉의 모습이고 일 차 상승, 이 차 상승의 첫 번째, 그리고 이 차 상승의 어, 두 번째가 만들어지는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어지는 어, 상승 흐름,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이어지는 다음 상승 흐름, 조정과 재상승을 만드는 어, 흐름이 지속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은 일단은요, 우리가 어, 요런 지지 그리고 이런 저항이 만들어지면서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포스코홀딩스의 경우에는 이제 수렴의 끝자락에서 결국은 상승으로 어, 고점을 돌파하면서 방향을 잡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제 요 수렴의 흐름을 잘 보시면, 자, 요런 식의 지금 수렴이고요. 그 수렴의 끝자락에서 결국은 어, 고점을 넘기는 상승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요렇게 일 차 그리고 이 차 상승이 전개되는 과정, 이 차 상승의 두 번째가 만들어지는 과정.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지금, 어, 또 다시, 어, 일 차 상승 그리고 자, 두 번째 파동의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파동의 두 번째가 만들어지는 구간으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게 이런 상승 흐름을 만들어 갈 때는, 어, 이 구간에서는 조금 상승이 강하게 나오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게 연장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일단은 고점만 살짝 넘기는 흐름이 좀 전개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이런 식의 연장 상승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아직은 충분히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우리가, 어, 요런 수렴의 끝자락에서 고점을 넘어서는 흐름, 그리고 다시 고점을 넘기는 흐름이 전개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의 연장 상승을, 어, 이어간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변동성 큰 흐름들이 전개가 되겠지만 꾸준한 상승 흐름을 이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오 분 봉의 모습이고, 요런 상승 흐름, 또 연장 상승이 전개되는 과정, 요렇게 상승 흐름을 계속적으로 이어갈지 아니면 조정을 조금 더 했다가 연장 상승을 끌고 갈지가 관건인데, 지금은 확실하게 당겨줄 때는 자, 당겨줘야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어, 우리가 지긋지긋한 흐름이지만 어, 결국은 위로 방향을 잡아가고 있고요. 어느 순간에는 큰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겠는데 M자형 바닥에서 자, 저항선을 뚫고 확실한 상승이 이어지게 되면 결국은 반등이나 최고가를 돌파하는 다음 상승이 전개가 된다라고 어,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흐름이 별 큰 차이가 없어서 좀 지루하고 지긋지긋할 텐데요. 어, 분명히 큰 변화로 이어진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